안녕하세요, 블랙입니다. 오늘 분갈이할 아이의 이름은 안젤리나고요. 어, 원래 삼두를 갖고 있었는데 어, 한 화분에 있던 아이를 팔아볼까 싶어서 따로 풀분에 심어놨었어요. 그런데 어, 판매하지 못하고 놔뒀다가 자리만 차지해서 다시 합식을 해, 해드리려고 데리고 나왔답니다. 어, 기존에 있던 화분에 새 아이가 들어가면 여기다 심어줄 거고요. 아니면 이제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옮겨서 심을 거예요. 둘 다 심은 지 한 일 년 정도밖에 되질 않았기 때문에 어, 굳이 분갈이는 안 해도 되는데 차지를 많이 하니까 갈아줘야겠죠. 일단은 풀분에 있는 아이 먼저 뽑아서 상태를 보고, 잘하면 들어갈 것도 같은데요. 여기에 안 들어가면 조금 더 넓은 화분에 옮겨서 심어줘야 되니까. 어, 뿌리가 너무 잘 내렸네요. 일단은 흙부터 털어보고, 어디선가 깍지가 날라왔는지 뿌리 속에는 안 보이는데요. 목대 주변에 조금 있어요. 이 아이들은 아마 흙에도 방제를 해놨기 때문에, 깍지약을 넣어놨기 때문에 따로 안 해줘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흙의, 흙 상태는 되게 좋아요. 깍지가 하나도 안 보여요. 목대에만 어디선가 날라와서 붙어 있었나 봐요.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한 몸인데요.
음, 아까 저 분리 그 따로 심겨졌던 아이도 여기 아마 있었던 아이인데 아마 제가 하나를 분리를 해서 따로 심어놨던 아이 같아요. 네, 공간 차지를 너무 하니까 오늘은 한 집에 합식을 하기로. 여기도 마찬가지로 깍지는 안 보여요. 지금 환풍기 바람 타고 어디선가 날라와서 우리 애한테 붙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뿌리를 조금만 커팅을. 기존 화분에 일단 올려보고, 조금 작죠? 오늘은 집을 넓혀서 조금 넓은 화분에다. <coughs> 뿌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요. 흙을 많이 높이 쌓고요. 음, 크기를 봐서 얼굴로만 보면 이 화분도 안 커 보여요. 근데 너무 큰 화분을 줄 필요가 없어서 참 삼두도 난감한 수형이죠. 작은 애들 햇빛 더 많이 보라고 작은 애들을 앞으로. 흙을 가운데로 많이 올렸고요. 이제 복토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안젤리나 분갈이가 금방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름표도 깊게 묻어주고 이 아이도 한 몸이 아니라서 지지대를 세워줘야 돼요. 이게 <clears throat> 뿌리가 나오면서 밀리거든요. 그래서 지지대를 얘가 한 몸이라서 이렇게 두 개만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분갈이 안젤리나 완성했네요. 얼굴도 예쁘고 잎장 모양 자체가 조금 예쁘게 생겼죠. 물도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 아이인데요. 한 집에 이렇게 모아놔서 분갈이 완성했습니다. 오늘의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